7시입니다. 마지막 경기인데요. 자꾸 1초대래. 1초대라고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솔직히 말씀하세요. 감독 내팽개치고 일초형이 감독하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야, 드론 대각 서치 가지고 있네요. 이러면서 풀. 바로 command인가요? 이게 맞아? 안쪽 아니야? 뭐 우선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도발했으면 끝났겠다. 자, 이러면서 가스는 안 갔어요. 안 상할 것 같은데? 자, 견제 들어가주고 있고 여기 SCV 하나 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이러면서 가스 올라가주고 있고요. 자, 4링 찍어줍니다. 과연 이사 선수가 사실 승이 없거든요? 아, 한 번 있다. 루이 선수 상대로 있고 그 후에 승이 없는데 과연 오늘 에결에서 해줄지. 줄라이 선수 가스 킵니다. 이제 가스를 캐고 있고 보통은 two hatchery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오늘은 춘차싸가 누구야? 웃찾사? <laughs> 오, 팩토리요. 메카닉이요. 메카닉인데요. 어? 어디 가죠? 네, SCV 갑자기 밑으로 가서 깜짝 놀랐네요. 투팩. 그러면서 lair입니다. 줄라이 선수는 계속 링으로 마린이 barrack이 돌이 들어오는지 확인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상태로는 안 보이죠? 네, 이렇게 계속 돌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좀 해줘야 돼요.
배톤 메카닉인데 우선은 vulture 찍습니다. Marine 한 마리, marine 한 마리, marine 한 마리, marine 한 마리, marine 한 마리. 이런 게 안 좋아요. 자, 이거 들어간단 말이죠. SCV로 여기 막아야 돼요.
3050 밑줄 머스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줄라이 형님 화이팅. 화사대 가자 물결표. 이기자.
아, 좀 빨리 좀 말해. <laughs> 좀 빨리 좀 말해. 자, 이거 나가려면 barrack 들어야 돼요. 아, 근데 barrack 든과 동시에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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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자, 이거 spire vulture 확인했고 부랴부랴 지금 sunken 깔아주고 있는 줄라이 선수인데요. 자, 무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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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가는데, 무시하고 vulture 가는데 이러면 되는데 armory가 늦는데? Armory가 늦어요? Armory! 아, 여기 있다. 네. 그리고 chamber 올려주고 있고요. 자, 여기 가스 안 파주고 계시네요. Mechanic인데 가스 파주셔야 되거든요. 들어왔다. 아, 이거 구멍 났단 말이죠, 여기. 아, 끝났는데요, 이러면. 자, SCV로 막으면서 그래도, 막으면서 뮤탈이 나오나요? 이러면서? 히드라인가요? 뮤탈인가요? 히드라인가요? 그래도 막긴 막았네요. SCV로 막긴 막았는데. 자, 오펙 골리앗인데 factory 더 지어야죠. 뮤탈인가요? 히드라인가요? 뮤탈 같은데? 정말 잘 쓰셨네요, 드론을. 챔버예요? 아, 투챔버네요. 히드라인가 보다. 뮤탈인데요? <laughs> 뮤탈인데요? 뮤탈이잖아요. <laughs> 자. 자. <laughs> 터렛 지어주고 있고. 자, 골리앗으로 막아두고 이쪽 터렛 좀 늦습니다. 이쪽 터렛 좀 늦어요. 탑이 아직 안 됐나요? 아직 안 됐나 본데?
저가 너무 좋은데요? 저가 너무 좋아요 지금. 테란이 SCV가 많이 없어가지고. 아, 너무 없어요. 너무 없어요. 마당 일꾼이 없어요. 이제 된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안 돌아가. 커맨드가. 와, hatchery 마구마구 지어주고 있는 줄라이 선수인데, 자, 이러면서 고민가문도 있고요. 진짜 중요한 게 이빨이 빠졌네. 거의 뭐라고 해야 되지? 갑자기 저도 할 말이 잃었는데 메카닉 한 방 딱 모아서 진짜 가야 돼요. 쉴 수밖에 없어요. 돈이 없잖아 지금. SCV가 없잖아요 지금. 없어 SCV가. SCV가 없어요. 미리 찍어놨어야 되는데 여기만 많죠 또. 미리 찍어놨었어야 되는데. 와, 1, 2업 됐네요 히드라가. 아, 본진 쪽 들어가는데요. 아, 없어요 없어요. 터렛 깨졌, 아니 서플 깨졌고 터렛 깨졌고. 자, 이러면서 자, 나가야 돼요. 나가야 돼요. 어쨌든 이사님 나가야 됩니다. 이사 선수 이렇게 박혀 있으면 저그가 더 히드라 이렇게 모으거든요. 아, 박혀 있으면 더 모아요 히드라를.
지금 hatchery를 좀 많이 늘리긴 했거든요. 멀티 먹는 것과 다르게. 그래서 이거 한 방 혹시 몰라요. 히드라가 많긴 한데 지금 공방 1업 때 움직이고 자리 잘 잡으면 언덕 이용해서 좀 잘 잡으면 히든 경기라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hatchery 멀티 먹은 거에 비해서 hatchery 너무 많이 날렸어요. larva 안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미 좀 인구수가 똑같긴 한데 아, 이거에 휘둘리면 안 돼요. 출발해야 됩니다. 출발해야 돼요. 이사 선수 출발해야 돼요. 자, 가는데요. 가는데요. 갑니다. 자리 잡죠, 지금. 빈집인가요? 자, 정면 싸움. 반응. 아, 골리앗 놀고 있어요, 뒤에서. 뒤에서 골리앗 놀고 있어요. 아, 오, 바로 반응. 바로 반응. 그래도 바로 반응. 그래도 바로 반응. 아, 밀리네요. 히드라 물량으로 밀리네요. 이사 선수 그냥 밀리네요. 아, 밀립니다. 바로 그냥 밀리겠는데요. 와, 인구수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요. 아, 이거 경기가 점점 더 기울어집니다. 이러면서 멀티 돌아가고 있는 줄라이 선수. Defiler mound까지. 야, 뮤탈 펼치기.
야, 이러면서 링 올라갑니다. 링과 히드라 올라가는데요. 같이 올라가야죠, 이러면. 풀고 같이 올라가야죠. 울트라까지. 울트라까지. 멀티 없어요. 테란 멀티 없고요. 아, 나가면 안 되는 타이밍인데. 나가면 안 되는 타이밍인데 업그레이드 안 돌아가고요. 8팩인데 안 돌아갑니다. 업그레이드.
3050 코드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오늘 코드 2패 by 1초.
코디형 끝나고 남으시나요? 코디형 끝나고 남으시나요? 자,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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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올라가요. 이걸 거짓말처럼 이걸 잘 막는다면, 하지만 지워지고 마는 이사 선수의 병력들. 아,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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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찾사 팀 아쉽겠는데요. 아, 이러면 화사대가 오늘 경기 승리로 가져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